네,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사슴남입니다. 자, 카카오쿠키런 영상이죠. 왜 켰는, 왜 켰는지 눈치 채셨을 분 있을, 있으실 거예요. 자, 크리스탈 개수 이천백 개. 자, 이천 개. 저는 크리스탈이 이천 개 모일 때마다 카쿠런 녹화, 보물 뽑기 또는 진화 녹화 킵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크리스탈 보물이 찾아줄지. 지난번 이천 개 때는 안 나왔어요. 크리스탈 보물 한 개도. 자, 이번에는 그때의 망을 만회하기 위하여 크리스탈 이천 개 먹방 까보겠습니다. 라시고. 이번에는 크탈 보물 좀 나와줘야 정상이지. 아, 낚였다. 저거 곰돌이. 야, 주스는 주스 좋지. 근데 저는 뭐 카쿠는 안, 안 뜨니까 크탈 보물만 원해. 크리스탈 보물만. 아, 야, 메타 보물 잘 뜨, 잘, 잘 뜨는데. 자, 이번에도 설마 이천 크리 안 뜨나요? 크리스탈 보물이. 어, 이번에 느낌 좋아. 아, 안 뜨네요. 야, 이번에 드링크 왜 이렇게 잘 뜨지? 드링크 전, 전에도 떴었는데. 아까 약간 레드 핫 드링크였죠. 뭐 일단 크탈 보물이 중요한 거 제일. 어, 이거 좀 심각합니다. 이번에도, 이번에도 크탈 보물 안 뜨면 좀 문제 있거든요. 이거 그 사천 크리 연속 크탈 보물이 다 한 개도 안 뜨는 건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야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아닌 것 같다고 이제 말을 했어요. 이제 데블 시스터즈 어, 이게 운영 안 하지만 이제. 야, 안 나와요. 크탈 보물 또 안 나와요. 이천 크리 또 난리 나요. 야, 이천 크리 또 난리 나요. 야, 날라가고 있습니다. 출체 크리가 날라가고 있어요. 큰일 났어요. 안 나와요. 또 안 나와요. 주작이에요. 운영도 안 하는 게임에 주작을 걸고 있어요. 진짜 사천 크리 크리스탈 보물 영, 영 개 찍나요? 야, 절반 남았어요. 자, 이제 이거 완전 개 주작이 따로 없습니다. 안 나와요. 계속 안 나와요. 씨, 걔 망했어요. 야, 안 나와요. 뭐야, 왜 삼이, 삼이 이렇게 뜨지? 뭐 저런 경우지. 일단은 남은 게 얼마 남았어요? 진짜 사천 크리 찍나요? 크탈 보물 영 개? 야, 크탈 보물 영 개 찍자. 영 개 찍자 그래. 아니, 아니, 기대 안 해 이제. 야, 찍어, 찍어 그래. 찍어.
다음, 그래, 나오지 마. 내 몇 개째까지 안 나온지 보자. 내가 크탈 보물 삼 차전도 이천 개 모아서 할 건데 그때, 그때도 안 나오면 육천 개 동안 크탈 보물 한 개도 안 나온 영상 찍겠네요. 자, 계속 안 나오네. 계속 안 나와. 야, 뭐야, 큰일 났네. 자, 이거 주스카. 와, 어떻게 한 개도 안 나오지? 크탈 보물이 미쳤는데? 이건 좀 심, 이건 좀 심하다는 생각 들지 않아요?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? 아무리 그래도 이게 운영 안 한다 쳐도 계정에 대한 게 이게 좀 있어야지. 와, 지금 진짜 사천 크리 쓰는 동안 크탈 보물 하나도 안 나오게 생겼어. 아주 강, 강화, 강화할 게 좀 많네. 그래도 좀 저렙, 저, 저렙인 애들은 다 강화했어요. 크탈 보물. 지난번 녹화 이후로. 아이씨. 자, 남은 게 네 번, 네 번인가? 세 번인가? 네 번? 세 번. 아, 안 나와. 야, 찍자, 찍자. 자, 사천 개 동안 크탈 보물 안 나온 계정. 야, 안 나와. 이거 계속 안 나와. 계속 안 나와. 자, 마지막. 요바! 야, 사천 크리째 나와주는 자명종. 야, 야, 아깝다. 이거 육천 크리어치 막 크탈 보물 안 나왔다. 운영 안 하는 게임의 주작, 주작 의혹 이런 영상 딱 제목 딱 쓰려고 했는데 이걸 끊어버리네. 야, 이게 나와버리네. 이게 나와버리네, 이게. 크탈보물, 아, 이게 구십구 개네? 크리스탈 뭐 다, 다섯 개 못 얻나? 이거? 음, 안 되겠지. 자, 그러면은 이거는 단차, 깔끔하게 단차 하고 끝내줘, 이제. A, A 나와줘, A. 아야, 뭐하냐. 자, 한 개 더. A. 마지막! S. 크탈 보물 나오면 기적인데, 이거. 아, 나올 리 없어. 자, 이것으로 크탈 이번 이천 개 먹방도 이, 거의 이 차, 이 차전이긴 한데, 이, 이, 이천 개 먹방 마칠게요. 크탈 보물이 한 개 나왔네요. 신기하게. 저거 이득이지, 저한테는. 뭐, 게임도 안 하는데. 자, 녹화 종료!